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이니까요. 목사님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보는 겁니다. 자, 준비 시작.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마음의 중심. 네, 우리 지난주에 뭐 마음의 중심 할 때 어려운 단어 하나 나왔죠? 기억나요? 마음심 해가지고 심중에 이런 표현이 있었죠. 오늘 그런 것과 비슷하게 제목이 마음의 중심. 여러분, 마음은 어디 있어요? 어디? 몇몇 친구는 여기 있고, 또 우리 온라인 친구들도 마음이 여기 있대. 혹시 마음이 여기 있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여기 있는 친구는 없어요? 다 여기 있어? <laughs> 뇌가 있고 여기는 심장이 있는데 마음은 어디 있어? 마음은 심장 안에 있어. 심장 안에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 또 안쪽에 가장 중심부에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 라는 것이 오늘 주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여기 있다고 온라인 친구들도 여기 있다고 딱 표현을 했으니까 내 마음의 중심에는 과연 어떤 마음이 있을까 한번 기억해 보면 좋겠는데, 목사님이 설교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이 뭐 이렇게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다닐 때나 아니면은 지금 학교에서나 아니면은 집에서나 나는 성교육을 받아봤다 한번 손 들어주세요. 그렇구나. 온라인 친구들 나 성교육 받아봤어요? 들어봤어요? 민성이 들어봤고 잘 모르겠고 다른 친구들은 오케이. 자, <laughs> 걱정했는 대로 네, 됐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목사님이 잘 설명할 테니까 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던 골리앗과 싸웠던 누구? 다윗. 사울 왕 다음에 왕이 되었던 누구? 다윗. 다윗은 골리앗과 싸울 때도 그렇고요, 사울 왕에게 쫓길 때도 그렇고요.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다윗은 죽였다 살렸다? 살렸다. 왜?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기름 부은 자기 때문에 다윗이 내가 어떻게 죽일 수 있냐, 사람을 미워하고 또 죽이는 것 또한 나쁘지만 특히나 더 하나님이 세우신 자를, 사울 왕을 내가 이렇게 손으로 칼로 해야 하는 것은 정말 나쁜 일이야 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내가 너무 힘들고 사막에서 광야에서 도망자의 생활을 하고 물 먹고 싶을 때도 제대로 못 먹고 밥 먹고 싶을 때도 제대로 못 먹고 고생하면서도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더 컸던 거죠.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되죠? 하나님이 더 크니까 원수도 사랑하려고 하고, 하나님이 더 크니까 골리앗이 엄청 커 보여도 이 마음속에 하나님이 엄청 크니까 골리앗이 무서워 떨고 막 도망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골리앗과 맞서 싸웠던 그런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사울 왕도 죽고요. 이제 다윗이 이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요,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면서 너가 이제 왕이 될 거야 라고 하셨는데 다윗이 진짜 왕이 됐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왕이 됐어. 한번 상상해 봅시다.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대빵이요. 그럼 뭐 하고 싶어요? 뭐라고? 법? 법을 만들고 싶다. 오, 그래요. 또 내가 대빵이다. 공평하게 나라를 다스리고 싶다. 이야, 이 마음의 중심이 아주 잘 돼 있죠. 또 내가 만약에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면 하고 싶은 거 뭐? 다 할 거야. <laughs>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죠. 왜? 내가 대빵이니까. 그렇죠. 뭐라고요? 누구한테?
네.
아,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예수님을 소개할 거다. 오케이. 우리 저기 온라인으로 들어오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다, 내가 대빵이다, 그럼 뭐 하고 싶은지 손 들어주면 목사님 마이크를 대줄게요. 나도 얘기하고 싶다. 있나? 없나? 오케이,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겠다고 뭐 얘기했지만 사실 맞죠? 찬영이도 영화도 내가 그걸 하고 싶은 거야. 법을 새로 만들고 싶고 공평하게 사람을 다스리고 싶고 다 얘기했던 것처럼 전도하고 싶고 그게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 거죠. 근데요, 사람은요, 이 마음속에 좋은 것도 많이 있지만 좋지 않은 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대장이 아닐 때는 숨겨놓고 있다가 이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면 때때로 나쁜 일도 서슴없이 하게 되더라. 오늘 본문에는요, 다윗이 등장하는데 다윗이 아주 아주 나쁜 일을 저질렀어요. 여기 보니까 여기 이 사람이 다윗이거든요. 여기 이 사람이. 근데 여러분 좀 보기 좀 그렇지만 저기 보니까 남자 같아요, 여자 같아요? 여자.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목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가 집에서 목욕하고 또 저기 목욕탕 가서 목욕하고 하지만 옛날에는 이렇게 좀 요랬나 봐. 다윗이요, 전쟁하고 있는데 전쟁에 나가지 않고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궁전 꼭대기 올라가서 어슬렁 어슬렁 걷고 있었어요. 밤 산책하고 있는데 어이 봤더니 저기 막 <laughs> 변태야? <laughs> 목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다윗은요, 어떻게 하는 게 올바른 행동일까? 보지 않는 거. 그렇죠. 보지 않는 거. 상대방이 저런 식으로 <laughs> 있거나 좀 민망한 상황이 있을 때는 보지 않는 게 예의예요. 특별히 저렇게 옷을 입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는 더더욱 눈을 가리고 얼른 피하는 게 당연히 해야 될 도리인 거죠. 그런데 다윗이 자세히 보는 거예요. 그럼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런데 다윗은 뭐야? 왕이죠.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저 여자 너무 예쁜데? 완전 내 이상형이야? 라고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봐라, 저 여인이 누군지 알아봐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알아봤더니 지금 전쟁에 나가서 싸우고 있는 우리아라는 군인이 있었거든요. 아주 용맹한 군인이 있었어요. 이름 뭐라고? 우리아. 우리아라는 군인이 있었는데 우리아의 아내였던 거예요. 그럼 저 여인은 결혼한 여자인가 결혼 안 한 여자인가? 결혼한 여자. 남편이 누구? 우리아. 그러니까 결혼하고 남편도 있는. 근데 그 남편이 지금 다윗을 위하여, 이스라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서 전쟁에 나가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여러분, 남자와 여자 사이에서요, 아무리 어리고 친해도 서로 터치가 뭔지 알죠? 서로의 몸을 터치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에요. 엄마 아빠는 괜찮아요. 우리 이제 결혼하기 전에. 그리고 심지어 악수할 때도요, 남자가 먼저 악수를 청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래요. 여자가 먼저 악수를 청할 때 남자가 이렇게 받는 것이 예의다. 그만큼 남자와 남자? 남자와 남자가 할 때는 나이 많은 사람이 먼저 손을 내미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서로서로 이렇게, 그리고 심지어 친구끼리도요, 심하게 이렇게 터치하고 이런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악수하는 건 괜찮죠. 자, 그래서 목사님이 하고 싶은 말은 아무리 친해도 이성 간에는 함부로 손을 잡거나 터치하거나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거는 고민해 봅시다. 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여러분 그런 놀이는 이 잼 해야 풀리잖아요. 합의된 겁니다. 그런데 <laughs> 합의되지 않고 이런 평범한 상황 속에서 땀나네요. 안 돼요. 그런데요, 다윗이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더 컸다면 처음에 내가 눈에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잖아. 그냥 그렇죠? 하는데 새가 지나갔어. 그럼 내가 새를 무서워해도 지나가는 거 어떻게 미리 알고 못 보진 않잖아요. 눈 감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윗도요, 우연히 봤다 하더라도 이거 뭐야 하고 들어갔어야 됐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왕이니까 이 당시에는 우리나라는 남자와 여자 한 명이랑 한 명이랑 결혼해야 되지만 이때는 또 왕이라 보니까 아내를 많이 둘 수 있었어요. 그래서 누군지 알아봐라 했겠죠. 여기까지는 그 당시 문화로 괜찮았어요. 그런데 누구의 남편이 아니 남편이 <laughs> 누구의 아내였다고요? 우리아의 아내. 이미 결혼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다윗이 아이고 내 이상형이지만 이미 임자가 있구먼 하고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바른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뭐였다? 왕이었다. 아까 용화가 얘기한 것처럼 다윗이 왕으로 또 공평하게 다스려야 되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하는데 심지어 나쁜 짓까지 하더라. 그래서 결국에는요, 요 사람이 누구냐면 눈치채겠어요? 요 남자 누굴까? 우리아. 우리아를 불러가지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얘기가 잘 안 통했어. 그래가지고 다윗이 결국에는 어떤 선택을 하냐면요, 이거 보세요. 맞아요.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어요. 어떻게 했을까? 열심히 막 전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후퇴하게 만드는 거예요. 뒤에 있는 병사를. 그럼 앞에 누구만 남겠어? 우리아만 남겠죠. 아무리 잘 싸워도 혼자서 10명 동시에 싸우면 이길 수 있을까? 앞에 칼 두세 개는 <laughs> 찬영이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앞에 두세 개는 칼 딱딱 막아도 뒤에서 막 6개가 꽂히면 어떡해? 멀리서 화살이 이렇게 날아오면 어떡해요? 다윗은 밧세바라는 여인도 함부로 손을 댔고요. 우리아라는 아주 충성스러운 이 군인도요, 죽게 했어요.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분명히 하나님이 엄청 컸는데 지금 다윗을 보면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은 정말 보이지 않아요. 다윗은요, 이 죄를 짓고 이 죄를 또 덮기 위해서 끔찍한 이 우리아를 죽게까지 하는 그러한 살인하는 죄까지 저지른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하게 악한 죄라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하고 싶은 말은요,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하여서 요 선지자 이름은 나단이라는 선지자거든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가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죄인이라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도 않냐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했죠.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내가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아도 내가 이미 저지른 죄에 대해서 책임은 내가 져야 되는 거예요. 친구랑 싸웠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회개했어요. 용서받았어요. 그런데 그 친구랑은 계속 어색한 거죠. 그것을 풀어가야 되는 거는 내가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항상 마음의 중심에 있기를 기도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면, 여러분이 지금은 아직 여러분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여기 중에 몇 명 친구들은 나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왜? 목사님은 그랬어요. 맨날 엄마한테 간식 사달라 그러면 안 된다 그러거든요. 껌도 목사님 풍선껌 너무 좋아해가지고 설날에 세뱃돈 받은 걸로 10,000원치 풍선껌을 샀는데 엄마한테 뺏겼어요. 그래서 냉장고 위에 올려놓고 매일 한 통씩 받아요. 하루에 막 10통씩 막 씹고 싶었는데 냉장고에 목사님이 어리니까 손이 안 올라가잖아요. <laughs> 네. <laughs> 여러분 이거 공감해요? 내가 힘들게 허리 아프게 세배했는데 세뱃돈 다 어디 간 거예요? 목사님 완전히 공감해요.
그러니까 자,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여러분 집중해 박수. 집중. 그래서 목사님이 어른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내 세뱃돈 내가 갖고 싶었고, 내 풍선껌 내가 사서 내가 다 씹어 먹고 싶었고, 내가 원하는 간식 이런 거 다 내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던 거죠. 여러분들도 시간이 지나서 어른이 되고 또 직장에 취업해서 돈을 많이 벌게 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다는 것은 동시에 어떤 것을 의미하냐? 하나님이 점점 필요 없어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하나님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용돈 이렇게 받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것저것 사소한 것도 많이 많이 기도하고 여쭤보고 했다가도 어른이 되면 이건 이렇게 해야지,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돼. 목사님도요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지나니까 목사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많아지잖아요. 아마 여기 있는 선생님들 다 그럴걸요? 목사님보다 더 많은 자유도가 있으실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때에 무엇이 중요하냐? 따라서 합시다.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엄청 중요해요. 내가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 뜻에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내가 할 수 있을 때는 하나님이 이거 해라고 할 때 싫은데요? 나 이거 할 수 있는데 나 이거 할래요. 이럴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요. 다윗이 예전에는 골리앗과 싸워서 승리했고요. 사울 왕을 그렇게 극진히 섬기고 사랑하고 그 애틋하고 좋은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 마음의 중심에 계시니까. 다윗이 왕이 돼가지고 이제 안정권에 들어왔어요. 이제 나의 왕자리를 위협할 그런 사람도 없고요. 전쟁 나가면 뭐 맨날 이기니까 내가 굳이 나가지 않아도 괜찮은, 내 마음대로 해도 괜찮은 그런 순간에 다윗이요 엄청나게 커다란 실수를 한 것. 그게 뭐냐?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지키지 못했던 거예요. 내가 때때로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고 죄를 짓는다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옥 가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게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제대로 모시지 않고 죄를 지었다면 그 죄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고통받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주변 사람들이 고통받는 거예요. 다윗의 죄 때문에 누가 누가 피해를 봤어요? 응? 밧세바도 피해를 봤죠. 우리아도 피해를 봤죠. 우리아와 함께했던 그 요압이라는 장수도 부하를 잃어버리는 그 슬픔을 경험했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큰 슬픔을 당했는지 몰라요. 특히 다윗도 굉장히 이 죄 때문에 찔렸고요. 이 죄값을 치르느라 다윗의 이후의 삶이 굉장히 어려워져요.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죄를 짓고 회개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든 죄값은 치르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거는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부터 삶을 살아갈 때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셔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간다면 여러분들 죄 때문에 고생할 일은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하게 되는 순간 굉장히 어려워진다. 이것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어요. 하나님이 있는 마음으로 살 거냐, 하나님이 없는 마음으로 살 거냐. 이거 뭐 거의 답정너 수준의 질문이죠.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님 있는 마음으로 살겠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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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답정너 같지만 여러분이 정말 이 답이 계속 계속 여러분의 답이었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지 하는 이 마음이 계속 여러분들의 마음이 되면 좋겠어요. 다윗처럼 믿음이 훌륭한 사람도, 마음에 하나님을 열심히 모시고 관리했던 사람도 내가 어느 정도 크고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이렇게 큰 하나님 없는 마음을 품어서 큰 죄를 짓잖아요. 저도 그렇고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그렇고 아무도 그런 잘못을 안 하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그래요? 죄 짓고 고통받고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항상 계시는 그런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다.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이 없는 마음을 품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결단해야 돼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목사님 따라서 한번 기도합시다. 우리 온라인 친구들도 기도서 너무 잘해줘서 고마워요. 자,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목사님 따라서 한번 기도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다시요. 하나님, 내 마음에 가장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도록 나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여러분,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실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지켜달라고 이제는 여러분 스스로 한번 기도해 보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제 스스로 기도하면서 나아갑시다.